엔씨소프트의 블레이드 앤 소울 투가 캐릭터들의 의상 공개와 함께 다가오는 팔월 출시를 확정지었습니다. 우선 이번에 새롭게 공개한 비주얼 클립 영상을 보면 굉장히 사실적이고 디테일한 캐릭터의 그래픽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. 자연스러운 헤어스타일링은 물론 실사 같은 털의 표현이 돋보였으며 눈동자의 동공이나 피부의 실사 같은 주름까지 굉장히 사실적인 그래픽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이야, 이 여성 캐릭터는 이게 게임 광고야, 염색약 광고야? 이 찰랑거리는 헤어 보소. 엘라스틴 했냐? 여성과 남성의 피부를 비교해보면 남성은 오돌토돌한 느낌과 주름이 있는 반면 여성은 주름을 최소화하고 매끈한 피부를 표현하며 디테일에 중점을 둔 캐릭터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와, 여기 눈동자의 핏줄 표현 보소. 또 옷의 질감은 재질에 따라 달라지는 명암 표현 역시 보다 리얼한 그래픽을 선보이고 있었는데요. 제가 여지껏 봤었던 모바일 게임 중 가장 수준 높은 캐릭터의 퀄리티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. 이것도 막내야 또 속냐는 댓글 이 겁나게 달리겠구만. 영상 끝에는 검과 검과 그리고 활의 모습까지 무기의 모습이 짧게 등장을 하기도 했습니다. 뭐 확실히 그래픽은 좋아 보인다만 어차피 모바일 게임인데 이게 뭔 의미가 있겠나 싶기도 하네요. 이와 더불어 공식 홈페이지에는 종족별 총 다섯 개의 코스튬을 공개했는데요. 동양적인 느낌이 묻어나 있는 의상은 개인적으로 조금 올드하고 촌스러운 느낌을 받았습니다. 아니, 촌스러운 건 둘째치고 왜 이렇게 꽁꽁 싸매고 입은겨? 좀 시원시원하게 벗으면 안됩니까? 여름인데? 아니면 역해만이라도. 이런 휘바. 뭐 그래봤자 이런 코스튬은 변신하면 무용지물 아니겠습니까? 앞서 블소투의 트레일러 영상을 보면 다양한 몬스터들로 변신을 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. 너는 희귀 변신, 너는 영웅 변신, 자 간다 전설 변신. 요 조그만 찌끄레기는 일반 변신. 이렇게 전투 시에는 몬스터로 변신을 하며 변신 시스템을 예고하고 있습니다. 드디어 핵과금러가 등장한다. 내가 바로 신화 몬스터다. 이 몬스터로 변신하고 싶으시면 딱 사억 정도만 과금하시면 됩니다. 별거 없죠잉? 아참, 불소는 신화 스킬은 별도 구매입니다. 이런 휘바. 한편 엔씨소프트는 현재 연일 주가가 하락하는 상황 속에서 오딘에게 매출 일 위 자리를 빼앗기는 등 좋지 않은 상황을 맞이하고 있습니다. 그런 상황에서 블소투의 출시는 엔씨소프트가 선택한 마지막 카드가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. 이미 리니지는 TJ쿠폰도 뿌리고 신섭의 신규 클래스에 지랄 발광을 다했지만 오딘을 따라잡을 수가 없었습니다. 뭐 이쯤 되면 사실상 거의 오딘에게 완패했다고 봐야겠죠. 그러게 좀 적당히 빨아먹었어야지. 트릭스터라도 착한 과금으로 나왔더라면 유저들의 민심이 이렇게까지 바닥까지 떨어지지 않았을 텐데 이게 다 지들이 벌려놓은 업보나 다름없죠. 개쌤통이다 이 새끼들아. 유저들의 민심이 최악까지 치솟은 상황에서 과연 블소투는 어떤 과금으로 나올지 굉장히 궁금해지기도 하는데요. 진짜 엔씨는 잘 판단해야 된다. 과거의 유저들이 아니라고 이젠. 오딘이 매출 일 위를 찍은 것이 과연 게임 자체의 재미만으로 리니지를 제치고 일 위를 찍었을까요? 물론 리니지류 게임을 처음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오딘 매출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친 것은 아마도 엔씨소프트를 탈출한 린저씨의 영향이 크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요. 그만큼 엔씨소프트의 이미지가 역대급 최악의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트릭스터에 이어 블소투까지 같은 비행과 운영을 선보인다면 아무리 그래픽이 좋고 게임이 좋다 한들 엔씨는 돌이킬 수 없는 최악의 게임사로 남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. 물론 지금 당장 매출 일 위는 찾을 수 있겠지만 게임사 이미지는 이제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넌 거나 다름없겠죠. 진짜 기업 이미지를 회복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. 이번에는 일 퍼센트 과금러를 위한 게임이 아닌 모두가 즐길 수 있는 게임을 내놔야 돼. 특히 블레이드 앤 소울이라는 이 아이피는 리니지랑 다르다니까? 택진이 형, 내 말 명심해야 돼 진짜. 평생 도박 게임사로 낙인 찍히며 살 거야? 어? 특별히 뽑기 확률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 올려준다고? 이런 트랙! 진이. 김택진 대표는 지난 블소투 쇼케이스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.
그래서 블레이드 앤 소울 투에서는 잃어버렸던 게임 본연의 재미, 이야기와 모험이 가득한 세상, 그런 것을 만들어 보고 싶었습니다. 그것이 우리가 초창기에 느꼈던 게임 본연의 재미였고 그 재미를 다시 찾아내고 싶었습니다.
엔씨소프트가 찾고 싶은 것은 게임 본연의 재미가 아닌 잃어버렸던 매출 일 위를 찾고 싶은 게 아닐까요? 지금 엔씨소프트는 기업 역사상 가장 중요한 기로에 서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. 이 중요한 기로에서 과연 김택진 대표는 어떤 최후의 선택을 할지 다가오는 팔월 블소투의 출시에 게이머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